아, <laughs>
앙탈. 앙탈. 앙탈샷.
어머, 나 어떡해. 나 망했다고. 너 진짜 일본 투어 뛸 거야?
어, 당장은 못하지. 돈이 없어.
<laughs> 나 면허 딸 거야. 이번 달에 면허 학원 가기로 했어. 스무 살이면 무조건 면허가 있다 생각했거든? 내가 속으로 욕을 엄청 했거든. 저 나이 먹고 면허도 없다고. <laughs> 우리 내일 가는데 한번 해볼까?
내일 우리 어디 가죠?
남양주 해비치. 응.
남양주가 이렇게 서울이 있고 경기도가 있고 여기예요? 어, 말하면 안 돼. <laughs> 말하지 마.
아, 팅.
오늘 언니한테 이기면은 내 회원이 유틸리티 준대요.
진짜?
네.
<laughs> 그럼 내가 이기면 나한테도 잘라 그래.
오케이.
저도 주세요.
어? 나 저렇게 안 쳤는디?
아이고. 아이고.
에?
뭐야 이거? 만약에 내가 쳤는데도 절로 가면 진짜 그거야. 나는 오른쪽으로 가는 사람이 아니거든. 오른쪽 빼고 다 가지. <laughs> 어, 나도 왜 절로 가는데?
음. 뭐 살짝 우측 그거가 돼 있긴 한가 보다.
그런가?
아니야, 이상해.
아니 진짜 오른쪽 다 오른쪽 가는데?
나 오른쪽 그렇게 많이 보지 않았어. 그러니까 작년에 나온 거라서 작년에 프로님들은 받았던 것 같던데.
음. 가라! 멈춰라! 우와!
와, 짱이다.
어때?
짱이다. 왕 멋있어.
어? 이거 귀엽다. 이거 뭐야?
왕 귀엽죠?
어.
세트.
우와, 이거, 우와, 이거 어디서 났어?
어, 언니 쿠로미 하나 사줄까요?
진짜?
어.
어휴.
어.
<laughs> 힘 엄청 좋네.
어!
어.
더블 보기.
근데 며칠 전에 야끼니쿠가 너무 먹고 싶, 우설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어, 우설, 우설, 우설 좋아.
그래가지고 그냥 찾아봤거든? 근데 저기가 나오더라고.
네. 어, good shot. 왕 잘 치는구만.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가, 그냥 앞으로는 보내.
어, 드라이버 치면 안 되나 보다.
어. 그러니까. 뭐야, 나 어디 가? 뭐야?
카, 카트 패스.
카트 패스? <laughs> Good shot, good shot. 아주 잘 쳤다오. 유영준이 갔는데 여기 엄청 어렵더라고.
어, 진짜요?
해외 좁고.
오, 잘 쳤다. 근데 크지 않아?
어, 안 클 텐데.
아닌가?
크네?
응.
다이어트 중인데. 냄새만 맡아볼까? <laughs> 정윤이 누나 다리 운동 루틴 좀요.
아,
거리가 어렵다. 네, 너무 길어요. 어, 나이스.
뒷땅 쳤어.
아, 아.
응. 나 이거 태국 갔는데 캐디가 이거 줬어.
네. 어, かわいい.
이게 시나몬 아니야?
어, 맞는데 입이 좀 잘못 붙어 있어. <laughs>
더 위에 있어야 돼? 입이?
그쵸?
와.
어, 나한테 회원권 사라고 연락 온다?
아. 응. 난 대출 받으러 오는데?
<laughs>
아, 이거, 야, 이거 말 맞네.
오, 대출.
대출 받아야 되는 사람처럼 생겼나 봐. 아, 들어가라!
아.
와, 나이스. 첫 잔 무료.
있네, 있네.
우리 저번에 왔을 때는 첫 돈 다 받았잖아.
첫잔 무료? 그날 아마 우리가 뭐 시켜 먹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
아, 그래. 뭐 시켜 먹으면 돈 받아?
그랬던.
<laughs> 뭐 상차림 비용이야, 뭐야? 상 무료 찾았는데? <laughs>
<laughs> 어, 여기 좀,
어때, 내 양봐.
어, かわいい.
근데 고양이 할 걸 그랬나 생각도 들어.
백호 예뻐요. 나 백호 했었어요.
백호. 강백호? 나 강백호 알, 봤지, 당연히.
<laughs> 언니 그거 봤어요? 쓰리몽 봤어요?
나 그거 한 번 더 보고 싶어. 너무 재밌더라.
어, 나 아직 안 봤는데.
그 더빙판도 있으니까 더빙이랑 원어 둘 다 봐야지. 자막판이랑 더빙이랑.
어, 나 무조건 자막파.
어?
아, 타플.
잘 간 거 아니야?
언니. 아, 네, 괜찮아요.
어.
언니, 언니, 언니 클럽 페이스 몇 나와요, 보통?
체인소맨.
이 도?
어.
좋다.
막 일 도 이렇게 나오는데 요새 왔다 갔다 해?
어.
안 돼.
안 돼.
멈추라고.
안 돼.
안녕하세요. <laughs> 어, 들어가라.
아.
네. 어, 나도 왜 이렇게 커? 이게 크다고? 아, 야. <laughs>
괜찮아. 우리 현실 가서는 안 그러잖아. 막.
맞아. 언제 이렇게 쳐보겠어, 우리가 또.
아.
아. 응?
뒷땅 쳤어. 어, 살았어. 헉, 냄새 너무 좋다.
아, 스멜.
<laughs> 어? 왜 절로 가지? 나 절로 갔어. 어? 나, 어?
우리 살, 우리 살짝 둘 다 마탱이가 뭐 아니?
<laughs>
<laughs> 에이던던가 쳤거든요?
언제?
작년 겨울에.
어, 놀러 왔어?
네, 놀러 와가지고.
응.
정현이 언니 김치찜 엄청 잘 만들어요. 나이스.
어.
내가 태어나서 먹어본 거 중에 언니 김치찜이 제일 맛있어요.
그렇지. 김치야, 근데 너무 맛있었어. 그치?
어, 맞아, 맞아.
우리 할머니 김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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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잘 쳤다.
오오오. 까비, 까비.
자기가 이제 문을 닫았는지 안 닫았는지 이제 그, 알지. 확인, 맨날 확인을 까먹는 거야.
네.
나 문 다 잘 닫았나? 이러고. 근데 이제 그걸 문을 닫았는 거 확인했으면 이마를 엄청 세게 빡 때리는 거야.
네. 네.
아프잖아, 아직.
네, 네.
나가면서 아플 거 아니야. 그래서 이마가.
네.
아, 그러면 그 생각이 안 난다는 거지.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이제 문 닫은 거 확인하고 이마 엄청 세게 때렸으니까 다시 안 가잖아.
네.
문 안 닫았으면 이마 안 때렸을 거 아니야.
<laughs> 어. 아.
그 이 홀이 진짜 어렵더라고.
이렇게.
이 홀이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데가 한 두 개인가 있어.
네.
아, 어떡해.
나랑 똑같은 데 있다.
아, 안 돼. 백스핀님. 어, 백스핀 먹었어.
어, 나이스.
아, 이거 내 건 줄 알았네. 어, 어.
어, 커? 아, 안 돼.
나한테는. 어.
어? 나 왜 이번에 따닥이 아니었지?
어?
응?
어, 들어갔다. 우와, 나이스 버디.
예! 나 방금도 속으로 되뇌었어요. 크게 치지 말아야지.
나도 크게 치지 말아야지. 어? 어.
아! 이혜빈 프로님 철인 안 하시나요?
<laughs> 서인하자.
<laughs>
버디 댄스 부탁이요. 빨리 춤춰주래.
아, 춤 어렵지 않지.
<laughs> 그 관광버스 춤 아니야?
난 댄싱 머신이니까. <laughs> 에?
관광버스 춤?
<laughs>
<laughs>
아, 내 회원님들 안 보겠지? 나 구 번 원래 백이십 나갔는데 백삼십에서 그냥 한번 쳐볼게요.
갈 것 같은데? 갈래?
모르겠어.
응?
그냥 우.
근데?
<laughs>
난 지금 짧을 수도 있어. 난 요즘 진짜 슈퍼거리야.
언니.
응.
아니, 앞자리 바뀐 지 몇, 몇 개월 됐는데 갑자기 이렇게 다르다고? 아니, 요즘에 막 기운이 없고 막 그래.
기운이
한의원에서 보약 하나 먹어야 되는 것 같아. 내 덩치에 보약 얘기하고 있으면.
그게 아니라.
<laughs> 이 나이쯤에 탈이 나는구나. 서, 서른.
어, 이건 좀 짧을 것 같은데? 안 짧네?
어, 뻘, 뻘 진짜, 뻘 진짜 엄청 귀여웠어.
<laughs> 안 짧네?
서른 아니고 마흔에 그래요. <laughs> 서른이면 한창입니다. <laughs> 그 나이 욕먹는다니까.
아! 내 이럴 줄 알았지. 내 이럴 줄 알았지.
내가 원래 근데 밖에 원래 안 다녀, 안 다니는 성격이잖아.
얘, 얘 좀, 언니 좀 이상하게 해준다. 아, 아, 이거, 이거 기계 언니 다 백오십 미터.
아, 그게? 어, 나, 나 지금 거리 쳤다고 나 무시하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언니 드라이버 백오십, 백오십사 미터.
기계, 기계가 나 무시해. 아니, 웃겨가지고. 아니, 계속 백오십 해줘, 왜 나? 오 번 아이언 치라는 거야, 뭐야? 이 근처에 내과 가서 뭐 심장 초음파, 복부 초음파, 또 어디 초음파 봤지?
네. 네. 네.
심, 심장에 또 어디 있지? <laughs> 아, 미안.
아, 언니 진짜 웃겨. <laughs> 어딨지?
아니, 얘기를 딱, 어, 알아.
오, 나이스. 아.
얘기를 딱 듣더니 나, 나의 증상으로 여자들이 많이 온대. 근데 그런 사람들이 <laughs> 거의 다 임신하는 거야. 임신 초기에 그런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임신 확률이 없네, 나한테. 근데 임신 확률 없는데요? 내가 이랬거든, 거기서. 아, 그러세요? 이러면서.
음.
그리고 막 눈이랑 <laughs> 아, 흉부, 하여튼 심장이랑 배밖에 기억 안 나네.
아, 그러세요?
또 하나 어디 했지? 아, 기억났다. 갑, 갑상선, 갑상선. 어. 근데 내가 심장 판막증 있대.
네.
나한테 뭐 운동하면서 숨이 찼던 적이 없냐는 거야.
네.
근데 운동하면서 숨 다 차잖아.
네.
이, 이게 있으면 계단을 조금만 올라가도 힘들대.
계단 오르면 힘들지. <laughs> 계단.
<laughs> 그러니까 나 가서 그런 것도 해봐야겠더라고. 초음파 이런 거, 여기 뭐, 여기 이런 거. 얼마, 사십, 사십만 원인가?
언니 요즘 건강에 flex 하는구나.
어, 나 건강 지금 검진 비용을 얼마 썼는데. 너 백오십만 원 썼잖아, 백오십만 원. 나간 거 아니야? <laughs> 나 왜 이래?
아니, 기계가 이상해.
아, 난 저렇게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니까?
기계 에이밍이 좀 잘못됐어.
오른쪽 보고 있나 봐. 그 저번에, 어, 봐봐.
그니까.
나는 오른쪽 가는 사람이 아니라니까? 난 오른쪽을 가지를 않아.
그니까.
난 진짜로. 난 나를 잘 안다고.
아, 씨. 아니.
근데 정년푼이 그 있잖아요. 저희 부장님이 슬라이스 전문가인데 항상 그러세요. 나는 오른손, 나는 진짜 오른, 나는 진짜 오른쪽 가는 아니라고요. <laughs> 나는 슬라이스 전문가가 아니라니까요. 나는 나가면 다 왼쪽으로 가, 진짜로. 아, 억울하네.
아,
아, 진짜라니까. 너 근데 너 알잖아.
근데 타이밍이 잘못됐다.
혜미, 나, 나, 나 많이 나가서 알잖아. 나, 나 진짜 어디로 가는지.
어.
나 진짜 왼쪽 가거든.
어, 언니, 언니 좀 말리는 타입.
어, 나 진짜 많이 말려, 나는. 우리 이, 이 따위로 쳤으면 프로 안 됐어요. <laughs> 어? 아!
아,
어, 들어갔다. 어, 오.
예! 아,
나이스, 나이스 버디.
로까, 로까.
나 트리플 했네? 나 이렇게 댓글 보고 알았어. 나 트리플 하는지. <laughs> 똑같은 거야?
짠! 내 거리 측정기 예쁘죠?
음. 나 내 거리 측정기 얼마 되는지 맞춰봐.
얼마나 됐어요?
십, 십이 년인가?
아! 돼요?
<laughs> 좀 걸걸거리긴 하는데 돼. <laughs>
하체회전만 잘하면 그래도 먹고 들어가는데 왜, 왜 내가 골프를 십칠 년을 쳤는데 이렇게 하체회전이 힘들까요?
아, 이거 뭐, 아니 봐봐. 이거 말이 안 된다니까. 나 왼쪽 본 거 봤잖아.
어.
아, 아, 나 진짜.
언니 물가 멀리건 멀리건.
아니야. 나 멀리가 안 했어. 어, 봐봐. 이것도 출발하는 것 봐.
간식은 안 드세요? 여기 있습니다. 나초.
나 거리 봐. 나 왜 이래.
스크린 칠 때 맥주 마시면 좋긴 한데 차를 갖고 와가지고.
어머야, 이거 뭐야? 봤어, 방금? 나 태국에서 근데 어떤 분이 이제 자기는 공을 칠 때 위스키를 마시면서 친다는 거야.
스팅어 샷. 음, 원래 골프 위스키 치, 먹, 먹으면서 치라고 만드는 거예요.
아, 근데 처음, 근데 처음 먹어봤어. 그리고 독한 술. 하이볼처럼 해서 이제 주더라고.
응. 응.
근데 그거 뭔가 덥잖아, 또 날씨가 엄청.
네.
어디서 하는데 막 진짜 이런 느낌이야, 막.
너무 핫해?
고개가 이렇게.
아, 진짜?
<laughs>
그러고 일하는 걸 거 아니에요?
어?
그러고 일하는 걸 거 아니에요?
아니, 이제 그, 그냥 휴일에 우리끼리 칠 때.
음,
어.
언니, 나 어제? 그제? 티엔티 실장님이랑 미팅했거든요?
티엔티가 뭐야?
그, 그, 언니도, 언니도 봤었는데. <laughs> 언니도 미팅 했었는데.
어, 에이밍이 백오십 지점을 자동 설정이 돼. 아. 아니, 근데, 근데 왜 백오십 미터로 <laughs> 돼 있는 거예요? 나 여, 여자라서 백오십 해놓은 거야?
걱정.
왜 하이트에서 치겠냐고. 그렇잖아.
아!
안 돼! 오케이. 오비나면 맥주 마시기 벌칙하세요. 차 때문에, 차 때문에 안 돼요.
봐봐, 오른쪽 두껍 바쁘라 그랬는데 나 안 봤거든?
응.
들어갔어.
그러니까 이거 좀.
이건 우리 탓이 아니야. 기계 탓인 거지.
<laughs> 네.
아, 전반 벌써 끝났어요? 나 엄청 많이 쳤어.
<laughs>